사십 대 남성 양 씨는 얼마 전부터 전업주부인 아내에게서 뭔가 달라진 것을 느꼈습니다. 갑자기 외모에 부쩍 신경을 쓰고 주말까지도 등산을 간다, 동창회가 있다며 외출이 잦아진 건데요. 아내의 외도를 의심하던 양 씨는 아내의 차량에 몰래 녹음기를 설치했고 결국 아내가 다른 남성을 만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신의 외도 행각이 밝혀지자 아내는 사과는커녕 양 씨에게 동의 없이 녹음한 것은 불법이라며 고소를 하겠다고 하는데요. 결국 이 사건으로 이혼에 이르게 된 부부. 외도 행각을 벌인 아내와 아내의 대화를 몰래 녹음한 남편 중 누가 이혼의 위자료를 지급하게 될까요? 또 양 씨가 몰래 녹음한 파일은 이혼 소송에서 증거자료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네, 오늘 사건 상담실에서는 그동안에 뭐 여러 사건을 다뤘었는데 오늘 좀 색다른 사건입니다. 이혼에 이르게 된 사십 대 부부의 사연인데요. 남편은 얼마 전부터 아내가 좀 예전과는 뭔가 좀 달라졌다, 아, 그런 느낌을 받았다고 해요.
결혼 십칠 년 차고 사십 대 부부입니다. 아이도 둘이 있습니다. 남편은 사업을 하고 있고 아내는 전업주부인데 그러니까 얼마 전부터 이 남편이 보기에는 아내가 변하는 게 느껴진 거예요. 평소에 뭐 술 먹고 늦게 들어오지 마라 뭐 이런 잔소리를 했었는데 이제 잔소리도 없어지고 점점 외모를 가꾸기 시작합니다. 화장도 진해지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치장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주말에 이 외출이 잦아지는 거예요. 뭐 결혼식이 있다, 동창회가 있다 등등. 이 외출이 잦아지면서 이 아내를 의심한 거죠. 나 아내가 뭔가 이렇게 부정한 일을 저지르는 거 아닐까 의심을 하면서 제일 먼저 확보해야 될 게 뭘까요? 휴대전화를 확보합니다. 그런데 핸드폰이 잠겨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또 어떻게 해볼까 하다가 차량에 이제 블랙박스를 확인하기 시작하는데 블랙박스의 모든 내용이 사라져 있거든요. 남편의 의심이 커져가는 거죠.
예. 남편이 이제 여기에서 그친 게 아니고 <laughs> 소형 녹음기를 사서 아내 차량에 설치까지 해요. 예.
남자도 촉이 있거든요.
예.
음, 여자들만 있는 게 아니고요. 어, 뭔가 외출이 잦고 어, 제일 그 단적으로 표현하는 게 립스틱 색깔이 진해진다고 그러잖아요. <laughs> 예. 그 이제 아내한테 전화를 하면 늘 통화 중인 겁니다.
음.
거의 통화 중이에요. 그래서 이제 누구하고 이렇게 통화를 오래 해? 그러면 장모님하고 했다. 아니면 아이 친구 어머니 학부형하고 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했고요. 아, 이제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블랙박스도 그때그때 삭제하는데 블랙박스 그때그때 삭제하는 사람들 상당히 의심 가죠. 뭔가 숨길 게 많은 사람들이니까요.
예.
예. 그래서 아, 이 남편은 안 되겠다. 소형 녹음기를 삽니다. 그래서 아내 차량에다 몰래 설치를 했는데 역시 예상한 대로 다른 남성을 만나고 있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게 얼마나 고민이 됐겠어요. 남편 이, 이 얘기를 아내에게 할지 말지 고민을 하다가 이제 사실을 털어놨는데 그게 털어놓자마자 아내는 오히려 도리어 남편에게 화를 냈어요.
그러게요. 남편이 사실상 얼마나 상처를 받았겠습니까? 그 의심만 하다가 아니겠지 아니겠지 바랐을 텐데 딱 이 사실을 알게 돼서 걱정이 됐습니다만 아내에게 화도 차마 못 냅니다. 왜? 가족이 있고 아이가 둘이나 있으니까요. 이미 십칠 년이나 살았고 이런저런 얘기, 혹시나 잘못 얘기했다가 뭐 이혼 얘기 나오게 되면 우리 가정은 어떻게 되나 고민이 많았겠죠. 그래서 어쩌면 나쁜 짓을 한 건 아내인데 이 남편이 얘기를 못하고 끙끙 앓습니다. 앓습니다. 몇 날 밤을 설쳐가며 고민을 하던 끝에 아내에게 얘기를 해요. 당신 외도 알고 있다. 이제 그만 마무리하고 가정으로 돌아와 달라. 그런데 여기서 반전. 아내가 갑자기 어떻게 알게 됐냐라고 따져 묻습니다. 어, 내가 녹음기 사실은 이러이러했다. 아내가 갑자기 더 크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차에 노-, 몰래 녹음기 설치하는 거 불법행위인 거 알지? 당신 내가 경찰에 고소할 거야. 우리 부부 이제 끝이다. 이혼하자라고 아내가 오히려 큰 소리로 나섭니다.
네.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사자성어로 뭐 적반하장이라고 얘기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이 녹음을 했다는 얘기를 하니까 오히려 아내가 더 화를 내면서 남편을 고소하겠다라고 지금 얘기까지 나오다 보니까 이제 결국은 이혼까지 이제 결심을 하게 됐고 남편은 아내를 대상으로 이혼과 더불어서 위자료를 청구하려고 지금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편 입장에서는 처음에 얘기 잘 해가지고 가정을 지키려는 의지도 있었는데 아내가 녹음했다는 이유로 오히려 이혼을 언급하면서 이제 펄쩍 뛰니까 마음이 확 바뀐 거죠. 이혼해야겠다. 그리고 이 부정한 행동을 했던 아내에게 위자료를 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 그러니까 혼인을 파탄낸 사람이 아내라고 이제 사례자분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위자료를 받을 수 있을 것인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해서 저희 사건 반장에 의뢰를 하셨습니다.
예. 자, 궁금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궁금증을 딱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궁금증 두 가지인데요. 음. 이 몰래 녹음한 것은 잘못했지만 외도는 아내가 했는데 위자료 문제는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이고요. 제가 녹음한 녹취 파일은 외도의 증거 자료로 인정받을 수 있나요? 입니다. 그러니까 녹음을 하긴 잘못했지만 외도는 아내가 하지 않았느냐.
네, 네.
결국 그러면 위자료를 아내가 나한테 줘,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주장하고 싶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다른 사람의 대화를 몰래 녹음하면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불법인 건 맞고요. 그리고 이걸로 형사처벌도 받게 됩니다. 아내가 고소를 하면.
아,
이건 당연히 불법이니까요. 근데 이제 여기서 형사와 별개로 민사로 가서 정신적 손해배상을 청구할 때는 어떻게 될까? 이건 조금 결이 다릅니다. 뭐 과거에 한 판례에서 보면 이거 남편도 이거 몰래 녹음을 했고 또 아내도 외도했으니까 서로 위자료를 지급하지 말라는 판결도 있었는데 그때는 이 남편에게 또 다른 잘못이 있었을 때, 그러니까 이 불법 녹음 말고 뭐 안에서 뭐 아내를 폭행을 했다거나 이런 다른 잘못이 추가로 있었을 때 서로 다 잘못했으니까 위자료를 지급하지 말라고 한 것이고, 통상적으로 이런 정도의 사안, 이 남편이 다른 잘못이 없다는 전제하에서는 비밀 녹음을 했다고 하더라도 아내가 남편에게 위자료를 지급해야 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예. 그러니까 형사와는 별개로 민사로 넘어갔을 경우에 아내가 남편에게 위자료를, 유자를 지급해야 된다.
그렇죠. 네, 이제 녹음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그 타인 간의 녹음이에요. 자신이 그 자리에 있는 상황에서 전화 대화 중에 녹음을 한다든지 아니면 뒤에 이렇게 누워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녹음했다면 <laughs> 큰 문제는 없습니다. 우리 법상으로는 뭐 외국법에 따라서는 그것도 안 된다는 뭐 법, 법례가 있지만 그렇지만 지금 이거는 전혀 절대 안 되는 겁니다. 녹음기를 설치하고 자신이 떠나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도청이 되고요. 도청을 하게 되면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이 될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래도 이 남편도 잘못했지만 둘 다 좀 잘못했기 때문에 위자료가 좀 많이 감액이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 감액이 된다라는 것은 아, 예.
그러니까 요새는 사실은 이, 이 녹음이라든지 이게 너무 쉽다 보니까 녹음한 거에 대해서 상당히 그 수사기관이나 법원에서 안 좋게 봅니다.
예, 예.
녹음을 만약에 전화 녹음을 한다든지 이러면 뭐 증거를 쓸 수 있는데 이렇게 불법으로 한다고 그러면 남편의 한 행동이 상당히 좀 안 좋게 보기 때문에 남편이 지금 위자료 청구를 하지만 남편도 지금 잘못한 상황이고 여성도 많이 잘못한 그런 상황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요, 이제 또 하나 저는 이제 박지훈 변호사 조금 생각이 다른 게 저는 위자료가 어느 정도 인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건 남편이 아내가 외도를 하고 또 아내 입장에서 남편이 외도하고 어떻게 합니까?
예, 예. 아, 그죠. 확인할 수 있는, 네.
그거 일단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그 차량의 위치 추적기 붙이면 위치 추적 장치 위반에 관한 법률도 해서 처벌받게 되죠. 이렇게 몰래 녹음하면 불법 녹음이라고 안 되죠. 그렇게 해서 외도 증거를 밝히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거 형사처벌은 받는 거고, 물론 이것 때문에 위자료를 예를 들어서 뭐 천만 원 받을 걸 한 팔백만 원 정도 받는 그런 경우는 있어도 천만 원 받을 수 있는 위자료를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못 받는다 이런 일들은 제 개인적인 생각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적법하게 취득할 수 있는 방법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뭐 어떤 게 있어요?
예.
아, 어떤 게 있냐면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이 뭐냐면 전화 기록을 사실 조회를 합니다. 법원에 이혼 소송 같은 걸 제기하면서 아니면 위자료 청구 소송을 제기하면서 전화 기록에 대해서 새벽에 이 남자하고 통화를 하면 전화기로 뜹니다. 새벽 세 시에 이 남성하고 계속 매일 새벽 세 시에 <laughs> 통화하면 정상적인 관계가 아니라고 볼 수 있고요. 아니면 정말 극단적으로 했으면 위치를 이렇게 딸 수도 있어요. 같은 장소에 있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법원에 정상적 요청을 하는 게 오히려 낫지 않아요.
예, 예.
뭐 백성문 변호사 말도 일리가 있지만 저는 불법성이 있고 본인이 처벌받을 수 있다면 그런 것들은 좀 안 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예, 예.
아, 그럼 안 하는 게 맞긴 한데 그런 현실들이 있기 때문에 위자료
듭니다.
예, 예.
판단할 때 그렇게 많이 반영이 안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물론 박지훈 변호사 말씀처럼 감정적으로 다 대응하자고 이성적으로 소장을 내놓고 증거를 찾는다.
아.
참 좋은데 그게 정말 느낌만 있고 아무것도 없는데 이혼소송을 제기한다?
아니,
그것도 사실 쉽지 않거든요.
교수님 만약 현장에 있다고 하면 저거 어떻게 추적해야 됩니까, 저거?
네. 이런, 이런 사건 꽤 했거든요.
예.
네.
<laughs>
꽤 많이 있어요. 실무에서 꽤 많이 있습니다. 근데 어, 통비법으로 통신비밀보호법으로 우리가 입건해서 형사처벌해요.
예.
하긴 하는데 나중에 그 사람들 만나고 결과를 들어보면 처분 결과는 진짜 경미하더라고요.
아.
기소유예 받는 경우도 있고요.
네.
벌금 조금 떨어지더라고요.
음.
남편의 어떤 그 어, 혹은 아내의 입장을 충분히 법에서도 고려를 해가지고 최대한으로 형은 적게 해주더라고요.
예.
형사처벌은.
예. 남편이 그러니까 기소유예 처분될 가능성이 높다.
예. 그러, 그렇게 이거 크게 처벌을 안 받을 것 같고요.
이, 이 얘기는. 예.
이거는 합법적인 방법으로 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게 그 구태여 이 불법으로 수집 안 해도 되잖아요.
예. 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 통화내역 조회해가지고 그것만 어, 중복해서 반복해서 한 사람하고 지속적으로 한다면 적어도 이 그 위자료 관련된 그
예.
네.
소송에서는 폭넓게 그 외도 사실을 인정하잖아요.
판사가 물어봅니다. 아, 왜 새벽에 이래 전화를 계속 합니까?
예.
물어보면 <laughs> 할 말이 없어요.
예.
처음에는 사업상인데, 아, 사업상 새벽 세 시에 통화를 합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이 정답이 안 나오기 때문에
예.
낮에 한두 번씩만 전화한 걸로 나올 경우도 있잖아요.
그, 그러니까 이런 거네요.
낮에도 많고 많이 어떤 남, 어떤 이성하고 계속 통화를 했다 그러면 그게 막 증거가 될 수 있을 것
음.
그 이번 같은 경우는 통신기록 조회를 하려면 고소를 접수해야 되는데 남사,
같습니다.
네, 소장을 내야죠.
남성은 이혼할 생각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아내한테 사실상 돌아와 달라.
그러네요. 예.
내가 녹음까지 할 증거가 있으니 당신 잘못인 거 아는데 내가 용서해주겠다고 했던 거기 때문에 고소 전의 일이기 때문에 좀 불, 좀 안쓰럽고 그냥 아내가 좀 미안하다라고 한마디 정도 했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예. 미안하다고 할 문제는 아니에요. <laughs> 미안, 미안하다는 문제로 끝날 문제가 아니고
미안하다고 끝날 문제는 아니죠.
그러면
지금
네.
사건반장에서 안 하죠.
거기 뭐 이제 이혼까지 온 상태에서 지금 얘기한 것처럼 가장 핵심은 불법적인 과정을 통해서 얻었던 증거라는 것은 증거 자료를 쓸 수 없는 것이다.
근데 이제 민사 이혼 소송에서는
아, 예. 예.
쓴다.
예외적으로 인정이 좀 되는데 과거에 이제 간통죄가 있었다면 이런 증거는 아무 증거로서 가치가
민사에서 이
그렇죠.
없는 거죠.
형, 형사로는 증거능력이
그러네요. 일단은 그러면 이제 합법적인 방법으로서 전화 그 통화 내역 조회가
음.
그게 제일 좋아요.
가장 그 적절한 방법이 아니겠느냐 이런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함께 사는 세상으로 가죠.